제스파 프리미엄 전기 온열 찜질기 SHP6751BN은 귀여운 테디베어 패턴으로 시각적으로도 힐링을 제공합니다. 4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의 필요에 맞춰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으며 깊은 열감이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
Artlist.io.
90분 자동 타이머와 과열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넉넉한 크기로 허리, 배, 어깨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 가능하며 부드러운 촉감으로 편안함을 더합니다. 세탁 가능한 커버로 위생관리도 용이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제 사용자들은 통증 완화 효과를 느끼며 매일 사용해도 내구성이 뛰어난 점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 찜질기는 척추관협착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보조 치료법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